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코스피가 좀 밀렸습니다. 코스닥은 1000포인트를 두 달 만에 탈환을 했습니다만 코스피가 좀 밀린 상황, 코스닥은 좀 괜찮았고요. 아쉽습니다. 다만 그 이유는 명백했습니다. 어제 미국의 FOMC 회의에서 연준 의장이 조금은 매파적인 발언을 했죠. 이 긴축을 하겠다라는 그런 부분들을 시사를 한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지난번에 있었던 FOMC 회의와는 조금 다르게 이번에는 조금 더 많은 수의 의원들이 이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 2023년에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암시하는 그쪽으로 좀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언급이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 시장뿐만 아니라 아시아 시장이 좀 많이 밀렸고요. 아울러서 전일 그리고 지금도 미국 시장이 선물이 좀 밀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나스닥 선물과 S&P 500 선물도 좀 빠졌고요. 전체적으로 유럽 시장도 다 밀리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 코로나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이슈 이런 것들은 아닌 것 같고요. 명백하게 미국 FOMC에서 연준 의원의 여러 가지 스탠스들, 좀 매파적인 발언들, 생각보다는 매파적이죠. 그런 부분들 긴축한다라는 의미의 뉘앙스의 언급이라든지 그런 거를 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상당 부분 이런 주식시장이라든지 투기형 자산들, 투자자산들에서 자산의 버블이 더 이상 나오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그런 투자에 대한 심리도 훨씬 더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아울러서 주식시장이 과연 이 고점대에서 더 갈 수 있느냐에 따라서 생각을 해보면 그러기도 굉장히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들이 아마 시장에 지배적으로 어쨌든 잠시나마 좀 퍼져 있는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투기형 자산 하면 우리나라는 코인과 주식, 부동산 뭐 이렇게 있다면 그 중에서 특히 이제 코인이 최근에 거래소들에 있어서 관리 감독을 좀 강화한다는 정부의 어떤 발표가 나고 나서 자체적으로 소위 말하는 김치코인들을 다 지금 뭐랄까요, 투자 유의 종목으로 편입을 해놓고 원화 거래가 안 되게 만들어 놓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시장에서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향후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들에 있어서 유동성 자금의 회수가 되기 전 많은 리스크를 해지하는 차원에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코인은 좀 다른 내용입니다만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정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도 까먹지 않는 데에 좀 집중을 하고 시장에 돈이 몰리는 섹터에 몰리는 종목에 들어가서 수익을 봐야만 원활하게 그래도 손실 안 보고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냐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만큼 사실 투자하기 좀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지수는 고점인데 종목들은 그렇게 세게 가지 못하는 느낌이 들어요. 개별 종목별로는요. 그래서 물론 뭐 투자 잘 하시는 분들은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시면서 많이 좀 수익을 보셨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대부분의 중장기 혹은 스윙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수익이 그렇게 좋지 않은, 그래서 시장에서 수급이 좀 쏠리는 종목에 잘못 들어갔다 물리시고 뭐 이런 상황들이 많이 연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어려운 시장이고요. 투자하기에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서 잘 해야만 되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 속에서 어제 조금은 이 연준에서 2022년 1분기 중 테이퍼링 개시 전망을 유지하며 이르면 올해 12월 돌입 가능성도 있다. 이 정도로 아주 긴축에 대한 유동성 자금의 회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암시하는, 조금 더 빠르게 나올 수 있다라는 암시하는 여러 가지 언급들이 나오다 보니 상당 부분 주가 영향을 많이 미쳤다라고 생각이 좀 됩니다. 그만큼 좀 어려운 시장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외에 SK디스커버리케미칼 바이오사이언스에 대해서 나온 기사들 중에서 이게 조금 볼만한 기사 같습니다. 오늘 오전 8시 나온 기사인데 SK케미칼이 EMA와 브라질에서 친환경 패키지 소재를 좀 확대했다. 전 사실 이 케미칼이 물론 바이오사이언스와 백신으로 엮여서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체 개발한 어떤 친환경 소재라든지 이런 부분들로서 시장에 좀 영향을 많이 줬으면 좋겠어요. 그게 더 향후에는 어떤 전 세계적인 글로벌 시장의 방향성과 얼라인하는 게 아니냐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좀 나왔는데 뭐 주가에 크게 반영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습니다만 뭐 좋은 소식이었고요. 보시면 오늘 이 코스피 지수는 3264포인트 좀 눌려긴 했습니다만 이렇게 아래꼬리 좀 달면서 수급이 좀 들어와 줬어요. 다만 그게 이제 개인이 만들어낸 수급이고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는 1조 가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상당 부분 개인이 좀 시장을 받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쉽게도 이렇게 중요한 자리에서 지금 조금 이렇게 또 음봉이 나와버리니까 추가적으로 또 하락하는 게 아니냐 걱정은 되는데요. 다만 저는 하루 이틀 눌리더라도 21평선을 깨지 않는 수준에서의 조정이 지속된다면 충분히 좀 이 상승 추세를 이어가면서 3,300포인트까지는 한번 찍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1000포인트 돌파했죠. 양시장 중에서 오늘은 코스닥이 좀 셌고요. 개인은 매도를 했습니다만 기관과 외인이 받아주면서 1400억 가까이 순매수했습니다. 괜찮은 흐름이 나왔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하루 이틀 뭐 눌리는 그런 흐름들은 충분히 가져갈 수가 있고, 지수 같은 경우에는 또 특히 언제 또 시장이 괜찮아지면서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지금은 고가권이지만 그래도 많은 조정을 받고 이렇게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시장은 코스닥도 곧 1032포인트 돌파의 시도를 할 것이다 라고 지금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코스피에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이오사이언스와 디스커버리 케미칼은 먼저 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뭐 좀 빠졌어요. 1.5% 정도. 하지만 거래량 별로 없었고 어느 정도 이 과매수권에서 나온 살짝 눌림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22평선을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22평선을 지지라인으로 확보를 하면서 22평선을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오는지를 살펴야 될 시점이다. 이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차트라는 것이 보통 22평선 돌파하고 나서 특별한 악재가 없다면 이렇게 한번 찍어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22평선 이렇게 있다면 한번 찍어주고 캔들로 이렇게 캔들로 좀 찍어주고, 그리고 여기서 이게 이내 좀 반등이 나와서 다시 한번 추세를 상승으로 좀 돌려 세우는지, 중요한 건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17만원대입니다. 17만원대 여기를 돌파해 주느냐가 가장 관건일 것 같고요. 현재 추세 자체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상승 추세는 있어요. 다만 이 가파른 상승 추세가 제가 말씀을 드려서 계속 지켜봐야 된다는 요 17만원대 와서는 좀 가파르지 않게 완만하게 좀 변하는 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흐름 자체가 개인적으로는 한번 눌려주고 반등이 좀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뭐 코스피에서 아시겠지만 1조 가까이 개인이 받쳤고요. 기관과 외인이 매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외국인이 또 97억 순매수했습니다. 기금은 128억, 아 죄송합니다. 금액으로 따져볼게요. 15억 순매수했습니다. 그리고 기금은 20억 순매수했고요. 꾸준히 물량을 좀 늘려가면서 SK바이오사이언스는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로 보는 이런 외인과 뭐 기관의 움직임이 수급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저는 크게 걱정하기보다는 적절한 시점에 들어가서 어느 정도 수익을 보는 게 어느 타이밍이겠느냐 잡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코스피 200 지수 편입이 됐음에도 공매도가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이날 하루 세게 밀렸습니다만, 그죠, 공매도로. 근데 그 이후에는 다 뭐 괜찮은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죠? 공매도가 크게 나오지 않고 있는 종목이다. 아울러서 흐름도 뭐 이 정도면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20평선 살짝 눌려주고 갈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고 한번 지켜볼 만한 자리가 아니냐 생각이 좀 됩니다. 자, 케미칼은 오늘 모처럼 이렇게 양봉이 나왔습니다. SK케미칼이 5% 정도 상승했어요. 굉장히 좀 흐름이 좋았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나올 만한 자리에서 또 나올 만한 자리에서 나온 그런 자리가 아니겠냐. 뭐 이렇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이평선을 돌파하고 나서 중요한 자리가 22평선 지지를 봐야 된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돌파를 해주고 나서요, 지지가 나왔잖아요. 그죠? 빠지지 않으니까 양봉이 나오고 다시 한번 지지해주고 다시 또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를 살짝 지금 상단을 좀 쳐주면서 꽉 찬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흐름은 괜찮게 나왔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22평선은 확실히 좀 지지되면서 거래량이 살짝 터지는 양봉이 나와서 저는 이제는 상승 추세로 좀 확실히 전환하는 게 아니냐 생각이 들고, 다만 제가 계속 차트를 볼 때 말씀드렸던 구간이 여기입니다. 이제 27만원, 8만원 정도 사이, 여기서 지금 앞서서 계속 한번 여기선 지지해줬으니까 상승했고, 또 지지해줬으니까 상승했고, 지지해줬으니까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깨져버리면 제대로 여기 돌파를 못하고 한 번 돌파 시도하고 이제 두 번째 돌파 시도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와서 한다면 30만원까지는 크게 무리 없이 저는 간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1차적으로 30만원, 2차적으로 35만원, 그 다음에 45만원 구간까지 과연 어떤 이슈를 붙이면서 상승할 수 있을지, 그런 모멘텀은 물론 확정할 수는 없습니다만 이제 그런 좀 흐름으로 가면서 케미칼은 서서히 추세를 전환하는 흐름을 가져가지 않을까, 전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긍정적인 오늘 흐름이 나왔고, 아울러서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257억, 기관이 100억 순 매수를 했어요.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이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이 다 1조 가까이 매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케미칼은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당히 좀 괜찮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완전히 정말 개인들이 아닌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으로 들어올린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신뢰도가 높은 상승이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잠깐 나왔다라고 해서 매도를 하는 것보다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구간대에서는요, 지금 매도할 자리는 분명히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케미칼 같이 좀 묵직하게 갈 수 있는 종목이라면 지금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면서 아주 큰 금액 뭐 1억 이상 들고 있으시면서 1%만 먹어도 100만원 먹는 그런 게 아니면, 지금은 들고 가시면서 오히려 쭉 한번 지켜보는 큰 좀 조금은 더 거시적으로 볼 수 있는, 크게 보면 쌍바닥을 지금 잡고, 그죠? 이제 돌려 세우는, 이제 이런 흐름이 나올 수 있는 돌려 세우는 타이밍인데 여기서 굳이 매도를 하는 건 저는 좀 아닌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드는데, 다만 뭐 그런 매도 물량들이 있으니까 또 그걸 받고 또 기관과 외인이 또 들어오는 거겠죠. 어찌됐건 흐름은 괜찮았다. 아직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300이평선 언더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디스커버리가 좀 계속 아쉬워요. 제대로 좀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충분히 지금 조정을 많이 받았고, 이 53,000원에서 50,000원 정도 요 구간에서는 더 이상 빠지지 않는다는 게 좀 확증이 된 상태에서 오늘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좀 그 상승했다가, 그죠? 눌리고 20평선 지지하고, 상승했다가 눌리고 20평선 지지하고 다시 반등하는 느낌. 그래서 여기서 좀 개인적으로는 좀 돌파를 해주면서 요 302평선 이평선 돌파하는 최소 볼린저 밴드 좀 상단까지 쳐주는 그런 양봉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어떤 식으로 좀 움직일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다만 이 백신에 대한 이슈만 가지고 갈 수는 없다. 노바백스 임상이 좋게 나와도 실제로 그게 시판이 돼서 백신 접종을 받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도 과연 더 세게 갈 수 있겠느냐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디스커버리가 꼭 바이오사이언스와 케미칼의 이슈가 아니더라도 많은 자회사들 중에서 아주 긍정적인 호재가 나온다면 그 호재로 갈 수도 있는 상황이 되지 않겠나 좀 생각이 됩니다. 어찌됐건 디스커버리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굉장히 답답하실 텐데요. 지금 작년 한 7, 8월 이후에 9월 중순부터 7만원을 거의 돌파 못하고 이렇게 5만원까지 빠진 상태라서 이 정도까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눌려버리지 않고 가격대를 유지한다는 거는 그만큼 가격을 어느 정도 받쳐주는 저는 어떤 세력이라면 세력, 투자자라면 투자자가 있다라고 봅니다. 적정 가격에서 빠지지 않는다라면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는 답답하지만 디스커버리에 대한 자회사, 여러 자회사들을 긍정적으로 보시는 투자자분들이라면 홀딩하시면서 지켜볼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면 오늘은 디스커버리는 아쉽게도 뭐 바이오사이언스는 외국인, 케미칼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줬지만 얘는 그렇게 가지 못했습니다. 다만 거래량이 많이 터지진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뭐 희망이라면 희망으로 가져보고 조금 더 지켜보자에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디스커버리가 좀 흐름 자체가 힘들고 다행히 케미칼은 양봉 세우면서 조금 긍정적인 흐름 나왔는데요. 곧 디스커버리도 괜찮은 흐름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를 해보면서 영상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내일 시장에서는 각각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모두 양봉으로 마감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